십구 세기 말 미국의 영적인 부흥을 이끌었던 디엘 무디라고 하는 평신도자야 전도자였던 분을 아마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거예요. 구두 수선공이었던 그는 배움은 없었습니다. 교육을 받지를 못했어요. 그러나 주님으로부터 받은 그 설교의 은사를 통해서 미국뿐만 아니라 영국과 스코틀랜드, 유럽 전역을 방문하면서 복음을 전했던 침례교회의 대표적인 전도자요 부흥사였습니다. 여러분, 이 디엘 무디의 집회에 항상 동행하면서 찬양을 인도했던 아주 유명한 사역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무디의 집회가 열리는 곳곳마다 늘 동행을 하면서 말씀이 시작이 될 때, 그리고 그 말씀이 마칠 때에 수천, 수만 명의 회중들과 더불어서 복음 찬양을 이끌었던 찬양 사역자였는데요. 그분의 이름이 바로 아이라 생키라는 분입니다. 사진을 한번 보여주세요. 네. 아, 참 잘생겼어요. 그죠? 네. 여러분, 이 아이라 생키라는 분의 이름이 우리에게는 조금은 생소합니다만은, 그러나 이분이 작곡했던 그 찬양을 여러분 한번 쭉 들어보시면, 아, 이분이 그분이었구나 아마 생각하시게 될 거예요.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마음을 합하여 주 날개 밑 내가 평안히 쉬네. 그리고 오늘 조금 전에 우리가 불렀던 십자가 군병 되어서라는 이 찬양을 작곡을 한 분이 바로 이 아이라 생키예요. 이 아이라 생키 없이는요, 디엘 무디가 사역을 할 수 없을 만큼 참으로 보이지 않는 곳에서 헌신하면서 이 디엘 무디의 그 전도 집회를 도왔던 아주 귀한 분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을 우리가 쭉 읽어 내려가다 보면 조연으로서 주인공 같은 삶을 살았던 아주 특별한 믿음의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바나바예요. 여러분, 이 바나바란 이름이 조금 헷갈립니다. 에, 어떤 분이 이렇게 바나바를 발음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바나나 뭐 그렇게 <laughs> 이야기하시네요. 어, 조금 이렇게 좀 더 이렇게 수준이 높으신 분은 바라바, 예, <laughs> 그렇게 이야기하실 때도 있는데 조금 이름이 쉽지는 않아요. 이 바나바는요, 성경에 아주 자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인물들은 이, 어, 그 성경의 인물의 생애와 그 인격과 영성에 대해서 자세하게 소개를 하지 않고 있는데, 근데 유독 이 바나바에 대해서만큼은 성경이요, 의도적인 일이만큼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기록을 하고 있어요.
이 바나바를 통해서 바울이 목회자로 세워지게 되었고, 그리고 이 바나바를 통해서 전 세계 선교의 모태가 되었던 안디옥 교회가 세워지게 되죠. 그리고 어느 순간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되는 인물이 바로 이 바나바라는 사람입니다. 과연 그는 성경이 어떤 인물로 기록을 하고 있을까요? 오늘날 일 인자가 주목을 받고 칭찬받는 시대적인 분위기지만 이 인자로서 이 사도 바울을 바울되게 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웠던 이 바나바가 어떤 영성의 소유자였는가, 오늘 아침 함께 나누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이 바나바는요, 위로의 영성, 격려의 영성을 소유하고 있었어요. 여러분, 본문 삼십육 절을 보면요, 성경이 바나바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먼저 이 바나바의 고향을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그의 고향이 어디였을까요? 구브로라는 곳입니다. 우리에게 좀 지명이 아주 생소한데 이 구브로라는 곳은 어떤 곳이냐면 오늘날 지중해 한가운데 위치하고 있는 사이프러스라고 하는 섬이에요. 우리 교회 성도님들 가운데도 이 사이프러스 섬을 이렇게 관광을 하셨던 분이 계시더라고요. 유대인들은요, 그곳에 일찍 정착을 해서 쭉 살아오고 있었는데 그곳에서 레위 족속의 후손으로 태어났던 인물이 바로 이 바나바입니다. 그리고 본문은 이 바나바의 본명을 소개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바나바는요, 본명이 아니라 별명이었어요. 그렇다면 이 바나바의 원래 이름이 무엇이었을까요? 요셉, 조셉이에요, 조셉. 성경을 보면 이 본명보다 별명이 더 유명해서 알려진 사람들이 몇 사람들이 있어요. 그 가운데 베드로라는 사람이 있죠. 예. 베드로의 본명은, 원래 본명이 뭡니까? 시몬이에요. 시몬. 시몬 베드로. 마찬가지로 별명으로 더 유명해진 사람이 바로 바나바인데요. 이 별명을 가진 데는 아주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그 사도들이 이 요셉의 삶을 쭉 바라보게 될 때 너무나도 두드러지게 나타난 특징 하나가 있었는데, 어려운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세워주는 아주 특별한 은혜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요셉에게 별명을 지어줬는데 그것이 바로 바나바예요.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Son of Encouragement, 그렇게 번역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런 바나바의 위로의 영성은요, 바울과의 관계 속에서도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바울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이후에 자신이 죄인임을 회개하고 한 가지 소원을 품게 됩니다. 그 소원이 뭐냐면 저 사도들이, 예수님의 사도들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저 예루살렘 교회에 소속이 되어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함께 사역을 하기를 원하는 간절한 소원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예루살렘 교회가 바울을 환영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크리스천들을 핍박하고 처형하고 있던 그 바울을 어떻게 이 교회가 환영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그가 회심했다고 하지만 그 회심이 진실인지 아니면 과장된 것인지 전혀 확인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이런 상황을 알고 있던 바나바가 이 바울을 데리고 예루살렘 교회로 찾아가게 됩니다. 사도행전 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어떻게 전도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였다 기록을 하고 있어요. 이 낙심 가운데 있던 바울을 위로하고 그 바울을 상담하고 그 교회 공동체, 주님의 곰된 교회 공동체에 소속이 될 수 있도록 그 브릿지의 역할을 했던 인물이 바로 바나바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바나바 없이는요, 바울을 우리는 상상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제가 목회를 하면서 경험하는 아, 좀 안타까운 일들이 종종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새롭게 교회를 찾은 사람들을 교회가 마음껏 환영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 새 가지고 온 그 사람이 과거에 이런저런 허물이 있었다는 이유로 교회가 외면할 때가 있어요. 이토록 교회가 위험한 사람을 어떻게 받아줄 수 있느냐, 그렇게 말씀들을 하곤 하십니다. 목사인 저도 그런 분들이 무섭습니다. 예. 그런 분들을 목양을 해야 되는데 저도 왜 긴장되고 조심스럽지 않겠어요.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사실을 좀 배웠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것은 뭐냐면 아무리 소문이 좋지 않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바울과 같이 크리스천들을 정말 핍박하고 살해하던 그런 사람이라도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되어서 사역자가 될 수 있던, 있다고 하는 그 변화의 가능성을 우리가 열어놓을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역할을 했던 인물이 바로 바나바였어요. 예. 언젠가 제가 이민교회를 출석하셨던 어느 새 신자 교인이 인터넷에 올린 글을 보면서 참 아, 이렇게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이분이 올리신 글의 제목이 있는데 그 제목이 무척 인상적이에요. 교회에 갈 수 없었던 이유. 교회는 가고 싶은데 가지 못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 내용이 이렇습니다. 내가 처음에 믿지 않는 신자로 교회 갔을 때는 잘하는 사람이 많았다. 생전 처음 보는 사람이 밥을 사주고 성경책도 선물해 줬다. 낯선 사람으로부터 그런 호의를 받아본 적이 없었다. 그런데 이제 믿는 사람이 되고 나니 또 교회처럼 텃세가 강한 곳이 없었다. 다른 주로 이사를 하게 되어서 제일 처음부터 신경 써서 선택한 곳이 교회였지만 사람들은 내가 불신자였을 때처럼 친절하지 않았다. 시간이 좀 지나고 얼굴이 익숙해지면 괜찮겠지 했는데 일 년이 다가가도록 반갑게 얼굴을 마주보고 밥 먹을 사람이 없었다. 어느 날 예배 후 남편과 내가 식사를 하려고 빈 테이블에 앉았는데 맞은편 자리에 앉아 밥을 먹으려던 사람이 우리가 앉는 것을 보더니 불쑥 일어나 딴 자리로 옮기는 것 아닌가. 성격 좋은 우리 남편은 세상 모르고 밥을 꾸역꾸역 잘도 먹었지만 나는 깊은 마음의 상처를 입고 말았다. 우리 남편이 미국 사람이니까 남편이랑 같이 있으면 영어를 해야 하니까 더러 자리를 피하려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나 역시 모르는 바 아니다. 그러나 그렇게 우리가 앉자마자 인사도 없이 밥 먹다 말고 면전에서 자리를 뜨는 사람을 보면서 민망하기도 했지만 그동안에 썰렁했던 교회 분위기에 질려버리는 순간이었다. 시간이 지나면 괜찮겠지 하고 참았지만 주일이 되면 보고 싶은 사람, 그 한 사람을 끝내 만들지 못했다. 그리고 더는 교회에 갈 수 없었다. 여러분, 공교롭게도 오늘 점심 친교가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서로 서로를 돌아보는 그런 은혜가 꼭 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어떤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세상에 여러 곳이 참 외롭지만 어찌 보면 교회만큼 외로운 곳이 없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종종 들을 때가 있어요.
여러분, 혹시라도 친구가 없어 외롭게 식사를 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고 한다면 먼저 찾아가시는 은혜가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것이 목사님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보이지 않는 섬김을 통해서 우리는요, 또 다른 사역자, 선교사 바울을 세우게 되는 거예요. 바나바에게는요, 이런 위로의 영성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 바나바는요, 나눔의 영성을 소유를 하고 있었어요. 여러분, 성경 기록을 하고 있는 이 초대교회의 모습을 쭉 바라보면요, 한결같이 강조하고 보여주는, 묘사하고 있는 장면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은혜를 받은 그 성도들이 자신의 것을 아낌없이 나누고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이미 우리는요, 사도행전 이 장을 강해를 하면서 이 장면을 읽었던 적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인 사 장에서도 이 사실을 다시 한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급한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주었다. 여러분, 초대교회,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고 있던 이 초대교회의 아주 뚜렷한 특징은 무엇이었냐면 나누는 공동체였어요. 나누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것이 많든 적든 무언가도 나누는 그런 나눔의 실천을 하던 공동체가 바로 이 예루살렘 공동체였어요. 그 나눔의 귀한 은혜를 바나바가 어떻게 바라보고 있었을까요? 이 바나바도 함께 그 운동에 동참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삼십칠 절의 말씀이에요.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다. 이 바나바의 고향이었던 그 구브로에 적지 않은 땅이 있었던 것으로 보여져요. 바나바는 그 땅을 팔아서 사도들에게 의뢰를 합니다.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어려운 이웃들을 돌보고 섬길 수 있도록 그렇게 나누고자 했던 것이죠. 성경학자들의 견해에 따르면 당시 이 예루살렘 교회에 소속되어 있던 성도들의 숫자가 약 삼만 명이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성도들 가운데는 하루하루를 살아내기가 참으로 어려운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는 특별히 홀로 사는 여인들이 많았어요.
이런 여인들을 돕기 위해서 교회는 구제 사업을 했는데 때로는 너무 많은 사람들을 섬기다 보니까 행정적인 실수가 생길 때도 있었어요. 히브리파 과부와 이 헬라파 과부들 섬기던 가운데 이렇게 형평이 맞지 않는 그런 행정적인 모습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 결과로 인해서 초대교회 최초의 평신도 직분이 세워지게 되는데요. 그들이 바로 안수 집사님입니다. 일곱 명의 안수 집사들이에요. 그만큼 어려운 이웃을 돌보는 일에 교회가 열정을 다하고 있었던 것이죠. 성경은요, 이 초대교회 부흥을 쭉 설명을 하면서 기록을 하면서 이 부분을 결코 놓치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바나바는 이 거룩한 일에 동참하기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여 이웃에게 자신의 것을 나누고 있었던 것이죠. 제가 지방의 목회자 수련회를 참여하면서 참 웃으면서도 웃어오면서도 슬픈 이야기를 좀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텍사스에 있는 어느 마을에 교회가 있었는데 작은 뭐 시골 마을에 있으니까 교회가 뭐 이렇게 재정도 약했겠죠. 근데 그 교회 뒷마당에 무엇이 발견이 됐냐면 유전이 발견이 된 거예요. 오일 필드가 발견이 된 겁니다. 교회로서는 얼마나 기쁜 일이겠어요. 축복 아니겠습니까? 야, 이제 우리 교회 부자가 되었어. 그 소식을 듣고 교회가 막 축제 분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 리더십들이 모여서 논의를 하게 됐는데요. 그리고 오랜 회의 끝에 이 리더십에서 세 가지의 중요한 결정을 내렸다고 합니다. 첫 번째, 석유의 개발권, 시추권은 전적으로 교회가 갖는다. 두 번째, 석유 시추를 통해서 발생한 이익은 전 교인이 공유한다. 세 번째, 앞으로 교회는 더 이상 새가족을 받지 않는다. 네. 진실인지 아니면 이야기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세상과 더불어 나누지 못하는 그런 연약함이 교회에 있다는 것을 이야기를 통해서 풍자를 하고 있는 것이죠. 제가 어제 우리 형제님들과 성경 공부를 하던 가운데 조금은 안타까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한때 우리 교회가 장학사업을 했다, 했던 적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처음에는 이 장학금이 필요한 모든 학생들에게, 비기독교인들에게도 오픈을 했다고 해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정책이 바뀌기 시작을 했습니다. 어떻게 바뀌었냐면 장학금의 수혜자를 교회에 출석하고 있는 학생들로 변경을 했다고 하는 것이죠. 물론 그것이 참 의미 있다고 생각이 되어지긴 합니다만은 우리가 조금 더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했다고 한다면 그 정책을 바꾸지 않, 안 바꾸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되어져요.
여러분, 주님의 교회가 세상을 향하여서 나눔을 정말 실천할 수 있다고 한다면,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복음을 입술로만 우리가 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 때로는 출혈이 있다 할지라도 그렇게 해서 나눌 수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가 전하는 복음에는요 더욱더 강력한 힘이 있으리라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후배 목회자였던 이 디모데로 하여금 교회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이렇게 가르칠 것을 권면을 했어요. 디모데전서 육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이 세대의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이 말씀이 우리 교회도 깊이 뿌리낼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바나바는요 어떤 영성을 소유하고 있었냐면 동역의 영성을 소유하고 있었어요. 여러분, 초대 예루살렘 교회가 스데반의 순교로 인해서 핍박의 정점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사도들을 제외한 많은 성도들이 뿔뿔이 흩어지게 되었어요. 그 가운데 일부 성도들은 안디옥이라는 곳에서 교회를 개척하게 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 안디옥 교회가 정말 놀라운 부흥을 경험을 하게 돼요. 이런 상황에서 교회는 목회자가 필요하게 되었는데요. 이 소식을 듣게 된 그 예루살렘 교회는 사도들은 안디옥 교회를 목회할 인물을 선정을 하게 되는데, 그때 선정했던 인물이 누구였을까요? 바로 바나바입니다. 그가 얼마나 영적으로 인격적으로 훌륭한 인물이었는가를 이 부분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가 안디옥 교회에 부임한 이후에 교회가 지속적으로 성장합니다. 그리고 교회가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다 보니까 홀로 그 목회 사역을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때 이 바나바의 마음 가운데 꼭 청빙하고 싶어 했던 사람이 있었는데 그가 바로 바울이었어요. 여러분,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여러분, 이 바나바가 바울을 청빙하기 위해서 다소를 방문하게 됩니다. 시리아 안디옥에서 떠나서 그 다소로 향하게 되는데요. 여러분, 이 안디옥에서 다소까지의 거리가 얼마 정도였을까요? 아마 저밖에 모를 거예요. 제가 공부를 해봤으니까. 백사십 마일입니다. 왕복을 따져보면 곱하기 이 하면 이백팔십 마일이지. 오늘날 같으면 차로 쫙 드라이브해서 한 여섯 시간 정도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리예요. 그런데 당신은 어떠했겠습니까? 도보로 그 먼 길을 다녀오는 거예요. 이 바울을 청빙하기 위해서 시리아 안디옥에서 다소까지 걸어가게 됩니다. 왕복으로 이백팔십 마일. 제가 나름대로 상상을 해봤는데요. 그 먼 길을 걸어가고 있던 가운데 이 바나바의 마음 가운데 어떤 생각이 있었을까? 신학적으로 잘 준비되었던 바울, 선교의 열정이 너무나도 특별했던 바울, 복음의 열정에 대해서 너무나도 특별했던 이 바울, 그 사람을 청빙하게 될 때 이 바나바의 마음 가운데 이런 고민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바울이 우리 교회에 왔을 때 혹시라도 나보다 더 존경과 사랑을 받으면 어떻게 할까? 아, 너무 유치한 생각입니까? 네. 네. 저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이 되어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바나바가요, 바울을 청빙을 합니다. 그리고 함께 아름다운 동역을 이루어가요. 사실 자신의 입지가 조금 위험해질 수 있어요. 네. 사랑의 성도들의 사랑과 존경을 조금 덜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바울을 동역자로 세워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게 했던 인물이 바나바입니다. 그래서 저는 바울보다는 바나바를 더 존경하고 정말 마음속에 품고 있어요. 이 바나바는요, 참으로 거룩한 영성을 가지고 있어요. 내가 낮아지고 주님의 교회가 높아지고 그리스도를 높여주는 아름다운 말뿐인 그런 신앙이 아니라 정말 인격적인 신앙이 이 바나바의 마음 가운데 있는 거예요. 제가 목회하던 교회가 성장을 하면서 부목사님을 청빙하게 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청소년부를 맡아서 사역할 목회자가 필요에게 꼭 필요했는데 청빙을 준비하고 있던 가운데 여성교회 그 회장 집사님이 저를 찾아오셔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부목사님이 오시면 목사님이 힘들 수도 있습니다. 혹시라도 성도들이 담임 목사님보다 부목사님을 더 좋아하면 목사님 자리 보존하시겠습니까? <laughs> 순간 가슴이 뜨끔했어요. 네, 뜨끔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제게도 조금이지만 그런 걱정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여러분, 제가 그 집사님에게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집사님, 혹시라도 그런 일들이 우리 교회 가운데 있다고 한다면 저는 오히려 그것이 교회로서는 축복이라 생각을 합니다. 담임 목사보다 더 존경과 사랑을 받는 그런 영성의, 영성의 소유자, 인격의 소유자가 그 부목사님이 있는 교회라고 한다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행복한 교회입니까? 만약에 그런 목사님이 우리 교회 청빙이 된다면 저는 우리 교회를 미련 없이 떠나겠습니다. 그리고 그분에게 우리 교회의 목양권을 맡겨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이런 기사들이 신문에 실리게 된다고 한다면 세상의 교회를 바라볼 때 얼마나 거룩하고 아름답게 바라보겠습니까? 그런 일이 있다고 한다면 오히려 우리에게는 축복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게 해서 부목사님이 오셨는데 실제로 목사님은 아주 훌륭한 분이셨습니다. 설교를요 너무 잘해요. <laughs> 너무 잘하셔. 행정력도 좋으시고 추진력도 좋으시고 청소년들을 사역을 하시는데 청소년들의 마음을 휘어잡는 거예요. 얼마나 행복하게 사역을 하시는지 몰라. 여러분, 우리 교회에 어려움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말씀해 보세요. 없어요. 여러분, 아, 내가 주님 안에서 죽어지고 그리스도를 하나님 앞에 세상 가운데 딱 세워드리면요, 교회는 문제 없어요. 왜 그러냐면 그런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몸된 교회를 붙들어 주지 않으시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문제는 뭐냐면, 갈등의 핵심은 뭐냐면 내가 죽어지질 않는 거예요. 특권의식이 여전히 살아있는 거예요. 내 자리 보존하기 위해서 그냥 아웅다웅 그렇게 막 다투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목회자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사실은 우리 모든 성도들의 모습이 그래요. 갈등 있는 곳 깊숙이 들어가 보면 그런 나 자신을 세우기 위한 그런 잘못된 모습들이 참으로 많이 있는 거예요. 그 목사님이 오시고 나서 삼 년 반 동안 동역을 했는데 참으로 행복한 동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플로리다 지역에 있는 교회에 부임하셔서 담임 목사님이 되셨어요. 그리고 협의회 여러 가지 행사가 있을 때마다 이 부목사님을 만나서 이제는 담임 목사와 담임 목사님으로 만나고 있습니다. 얼마나 행복하고 즐겁고 예, 그런지 몰라요. 굳이 전화 안 해도 되는데 목사님 전화해가지고 잘 가고 계십니까? 저는 어디 어디까지 가고 있습니다. 목사님 언제 도착해요? 남자들 그런 전화 이렇게 잘 안 하지 않습니까? 근데도 너무 궁금한 거예요. 궁금한 거예요. 참 아름다운 그런 추억을 하나님께서 저에게 선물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바나, 바울은요 일인자입니다. 그리고 바나바는 이인자예요. 하지만 바울만큼이나 하나님 나라를 아름답고 거룩하게 했던 인물이 바로 바나바입니다. 오늘 아침 그의 믿음을 주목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연약한 이웃을 위로하고 세워주는 은혜, 내게 있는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주님의 마음으로 이웃과 나눌 수 있는 은혜, 오히려 그렇게 하게 될 때 축복을 경험하는 그런 은혜, 그리고 무엇보다도 내가 죽고 그리스도를 세워드리는 그런 은혜가 우리 공동체 가운데, 저와 여러분 가운데 풍성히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